이런 느낌 스치듯 지나갔지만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으셨나요? 눈빛 하나, 우연한 스킨십, 말 없이 전해지는 다정함 같은 감정의 촉각이 중년의 마음을 오랫동안 흔들어 놓곤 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정서 회복 상담을 오래 해온 김영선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이 저항할 수 없는 남자의 매력 9가지를 섹시하면서도 따뜻한 시선으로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마음 한구석을 자극하고 가슴 깊은 설렘을 되살리는 포인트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눈빛만으로 심장을 흔드는 남자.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은 말보다 눈빛에서 먼저 옵니다. 특히 중년 이후 겉모습보다 더 깊이 들어오는 건 상대의 눈빛이죠. 눈빛 하나로 심장을 건드리는 남자. 그건 단순히 잘생긴 사람과는 다릅니다. 그 눈엔 여유가 있고 어딘가 아련한 깊이가 있으며 무엇보다 당신만을 보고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 서울에 사는 54세 최 여사님은 얼마 전 지인의 소개로 만난 남성과 커피를 마시게 됐습니다. 처음엔 평범하다 생각했지만 이야기를 나누는 도중 문득 그의 눈빛에서 이상한 떨림을 느꼈다고 해요. 말을 멈추고도 한참 동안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던 그 남자. 그 짧은 순간이 최 여사님에겐 며칠 동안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눈빛에는 말로 할 수 없는 수많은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진심, 호기심, 장난기, 그리고 은근한 욕망까지. 특히 성적 긴장감이 깃든 눈빛은 여자의 뇌와 심장을 동시에 자극하죠. 괜히 설레는 게 아닙니다. 뇌가 이미 상대를 받아들이고 있다는 신호니까요. 어떤 남자는 시선을 피하지 않습니다. 대화를 나눌 때마다 상대의 눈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상대가 시선을 피하면 미소를 머금은 채 한 박자 기다리죠. 그 짧은 침묵과 눈맞춤 속에서 여자는 이 남자 나를 원하나? 라는 묘한 상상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마음이 흔들리는 겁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는 특히 눈빛이 큰 역할을 합니다. 첫 만남, 어색한 침묵, 가까운 거리, 그 모든 상황에서 눈빛은 대화를 대신하죠. 그리고 때로는 그 눈빛 하나가 오늘 밤 함께 있고 싶다는 메시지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떤 사람의 눈빛이 하루 종일 머릿속에 남았던 적. 그게 바로 본능의 언어입니다. 말보다 먼저 다가오는 감정의 신호죠. 여러분 주변에도 혹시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눈빛 하나로 마음을 울리는 그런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미 그 관계는 시작된 것인지도 모릅니다.
2. 침묵 속에서 야성미가 느껴지는 순간. 말 없는 남자에게 끌릴 때가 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묘하게 풍기는 기운, 바로 야성미입니다. 요란한 말보다 조용히 흐르는 강한 기운이 더 관능적으로 다가오는 법이죠. 대구에 거주하는 58세 김모 씨는 최근 한 소개팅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말수가 적은 남자였고 처음엔 그 점이 조금 불편했지만 함께 걷는 동안 느껴지는 남자의 기운이 이상하게 설렜다고 해요. 특히 조용히 걷다가 어느 순간 가까이 다가와 우산을 씌워주는 그 짧은 순간, 말 한마디 없이 다가온 손길에서 짜릿한 긴장이 밀려왔죠. 그 침묵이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두근거리는 시간이 되었던 겁니다. 야성미는 크고 거친 소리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갑작스러운 눈빛, 예상치 못한 침묵, 천천히 다가오는 발걸음 같은 데 숨어 있죠. 특히 여성은 이성 앞에서 감정의 속도를 중요하게 느끼는데 그 속도를 잘 조절하는 남자에게 강하게 끌립니다. 조급하지 않은 침묵 속에서 느껴지는 확신, 그게 바로 중년 여성을 설레게 만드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는 언제든 다가올 수 있는 남자의 본능이 숨어 있습니다. 대화 없이도 느껴지는 성적인 긴장감, 손끝이 살짝 닿을 듯한 거리, 함께 있는 공간의 공기마저 달라지는 느낌. 그건 단순한 친절이나 매너와는 다릅니다. 이 사람과 단둘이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런 상상을 불러일으키는 조용한 남자, 그 속에 감춰진 야성은 여자에게 아주 깊은 자극이 됩니다. 여러분도 그런 순간 있으셨죠? 말 없는 시간이 이상하게 설렐 때, 그 침묵 속에서 뭔가 더 강렬한 감정이 느껴질 때, 그건 바로 말보다 강한 남자의 본능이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3. 우연한 스킨십이 오래 기억나는 이유. 그날 그의 손이 스쳤을 뿐인데 하루 종일 그 감촉이 머릿속에 맴돌았던 적 있으신가요? 우연한 스킨십, 그것도 전혀 의도하지 않은 순간에 닿는 손끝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자극으로 남습니다. 그 짧은 접촉이 온몸의 전류처럼 퍼지는 건 단순한 신체 접촉이 아니라 감정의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52세 박 여사님은 친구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처음 본 남자와 옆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웃으며 건배를 하던 중 그의 손이 자신의 손등을 살짝 덮은 순간이 있었죠. 술기운에 웃고는 있었지만 그 짧은 터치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온기와 묘한 떨림은 박 여사님의 기억 속에 아주 오래 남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날 무슨 얘기를 나눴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아도 그 손길 하나는 생생했다는 겁니다. 이런 스킨십은 일부러 하는 것보다 우연처럼 보이지만 자연스러운 터치에서 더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짧은 스킨십의 의도가 있는가입니다. 즉, 실수인 듯 아닌 듯 살짝 닿았다가 빠지는 손끝의 움직임은 말보다 훨씬 많은 감정을 전달합니다.
특히 이성관계에서의 스킨십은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공식적인 인사보다 가볍게 어깨를 토닥이거나 무심한 듯 허리를 지탱해주는 손. 그 순간 여성은 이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상상을 하게 되고 바로 그 지점에서 관계의 가능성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나이쯤 되면 스킨십이라는 게 단순한 육체적 접촉이 아니란 걸 우리는 잘 압니다. 그 속에 담긴 배려, 절제, 그리고 은근한 욕망까지 그 모든 감정이 한순간에 전달되기 때문에 더 강하게 각인되는 겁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아무 말 없이 스친 그 손끝 하나가 가슴 깊은 곳에 오래 남아있는 그런 사람. 그게 바로 우연한 스킨십의 진짜 위력입니다. 4. 말보다 몸으로 말하는 남자의 섹시함. 어떤 남자는 말수가 적지만 이상하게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말은 없지만 몸의 움직임 하나하나에서 남성미가 느껴지죠. 이런 남자에게서 풍기는 섹시함은 말로 유혹하지 않아도 충분히 사람의 마음을 흔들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60세 정모 씨는 지인의 초대로 다녀온 작은 음악 모임에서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 남자는 무대에 오르지도 않고 조용히 와인잔을 들고 음악을 듣고 있었죠. 그런데 한 곡이 끝날 때마다 고개를 살짝 끄덕이거나 박수를 치는 손끝의 여유에서 묘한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무언가를 설명하거나 떠드는 대신 자신의 리듬을 몸으로 표현하는 그 남자의 모습에 자꾸 눈이 갔다고 해요. 말로 떠들지 않아도 몸으로 충분히 존재감을 드러내는 남자가 있습니다. 천천히 걸어오는 걸음걸이, 문을 열 때의 손동작, 앉을 때의 여유 있는 자세. 그 모든 움직임이 마치 나는 내 몸을 잘 안다는 듯한 확신으로 가득 차 있죠. 이런 섹시함은 젊은 날의 외모나 근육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리듬과 공간을 아는 남자, 그리고 그 몸짓에서 풍기는 절제된 에너지가 바로 관능적인 매력의 핵심입니다. 중년 여성들은 이런 묵직한 존재감에 끌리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단순히 성적인 느낌이 아니라 보호받고 싶은 감정과 동시에 본능적인 끌림까지 자극하니까요. 이성 관계에서도 이런 남자와 함께 있을 때 말 없이도 편안해지고 어느 순간 자신이 그 남자의 움직임을 눈으로 좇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의 숨소리, 손의 위치, 몸을 트는 각도 하나하나가 일종의 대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대화는 말보다 훨씬 깊은 곳을 자극합니다. 여러분 곁에도 혹시 말보다 몸으로 이야기하는 남자가 있나요? 말이 없어도 왠지 설레는, 괜히 신경 쓰이게 만드는 그런 사람. 그렇다면 이미 그 사람은 여러분의 감각을 흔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5. 어쩌다 한 번의 칭찬이 자꾸 생각나는 남자. 칭찬을 자주 듣는 것보다 가끔 받는 진심 어린 한마디가 더 오래 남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중년이 되면 겉으로 드러나는 칭찬보다 나를 깊이 바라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에 더 크게 흔들리죠. 서울에서 프리랜서로 일하는 50세 이 여사님은 최근 일 때문에 알게 된 한 남성과의 대화에서 이상한 기분을 느꼈다고 해요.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그 남자는 그녀의 외모나 업무 능력이 아닌 말투를 칭찬했거든요. 목소리에 온기가 있어서 듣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그 짧은 한마디가 몇 날 며칠을 따라다니며 그 사람의 얼굴까지 자꾸 떠오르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는 말보다 느껴지는 감정이 더 큽니다. 특히 뜻밖의 순간에 받은 따뜻한 말 한마디는 그 자체로 설렘이 됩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은 분위기가 달라 보여요. 지금 웃는 모습 보기 좋네요. 이런 말이 상대에게는 깊은 여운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자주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말을 아끼는 남자가 어느 날 슬쩍 내뱉는 칭찬, 그건 단순한 말이 아니라 마음의 표현입니다. 여자는 그 말의 진짜 의미를 곱씹게 되고 자신이 특별한 존재로 보였다는 사실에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칭찬이 자주 들리면 습관처럼 흘러가지만 어쩌다 한번 들리는 진심은 가슴속에 박혀버립니다. 그 사람의 눈빛, 말투, 표정까지 함께 기억되면서 그 말은 자기만의 것처럼 간직하게 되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느 날 문득 건네진 짧은 말 한마디가 하루 종일 머릿속을 맴돌았던 적. 그리고 그 말을 한 사람이 자꾸 궁금해지고 그 사람과 다시 마주치고 싶어졌던 순간. 그게 바로 칭찬이 아닌 감정의 씨앗이 심어진 겁니다. 6. 나를 바라보는 눈빛이 혼자가 아님을 말해줄 때. 살다 보면 문득 나 혼자구나라는 외로움이 깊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겉으론 잘 살아가는 것 같아도 마음속 외로움은 더 짙어지곤 하죠. 그럴 때 말도 없이 나를 바라보는 어떤 눈빛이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라고 말해주는 듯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 한순간의 눈맞춤이 오랜 시간의 공허함을 위로해주는 거죠. 광주에 사는 55세 김 여사님은 운동 모임에서 만난 한 남성과 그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무겁지 않은 농담을 주고받던 중 그녀가 혼잣말처럼 요즘은 그냥 좀 멍해요 라고 말하자 그 남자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그녀를 바라봤다고 해요. 그 눈빛이 짧은 시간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 같았고 그 순간부터 그 남자의 존재가 마음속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중년의 여자는 더 이상 뜨거운 말보다 느껴지는 감정에 민감해집니다. 내 말에 집중하고 있구나. 지금 이 자리에 내가 소중하게 여겨지고 있구나. 이런 감정은 눈빛을 통해 가장 강하게 전달되죠. 특히 이성 간의 관계에서는 겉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눈빛에서 이미 다 느껴집니다. 그 눈빛이 날 가볍게 보는 건지 진심으로 아껴주는 건지 단 몇 초만 마주쳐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짧은 순간이 긴 시간의 외로움을 녹여버리기도 하죠. 어떤 남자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눈빛에서 안심을 줍니다. 함께 있는 시간 동안 휴대폰을 내려놓고 내 얼굴을 바라봐주는 태도. 웃을 때 눈이 함께 움직이고 내가 말할 때 조용히 고개를 끄덕여주는 반응. 이 모든 게 당신을 보고 있어요 라는 따뜻한 신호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눈빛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그 사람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마음이 따뜻해졌던 순간. 그렇다면 그 눈빛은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당신을 외롭지 않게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의 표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7. 자신감이 묻어나는 느릿한 말투. 빠르게 말하는 사람보다 천천히 여유 있게 말하는 사람에게 더 끌릴 때가 있습니다. 그 느릿한 말투 속에는 말보다 더 많은 자신감이 담겨 있거든요. 조급하지 않고 상대를 충분히 바라본 후 천천히 건네는 한마디. 그 순간 우리는 그 사람의 내면에 자리한 강한 힘을 느낍니다. 대전에 사는 57세 박 모 씨는 이런 경험을 이야기해줬습니다. 지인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만난 남자는 처음엔 말이 적고 조용해 보였지만 대화를 시작하면 마치 잘 짜인 음악처럼 느릿하면서도 깊은 어조로 말을 이어갔다고 해요. 그 말투는 어떤 설득도 필요 없이 이 사람이 나를 리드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인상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도 말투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빠른 말보다 멈춤과 쉼을 아는 사람이 매력적으로 느껴지죠. 말을 시작하기 전에 숨을 고르고 상대의 반응을 보고 이어가는 대화는 단순한 수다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고 그런 말투를 가진 남자는 대체로 몸의 움직임도 여유롭습니다. 물건을 건넬 때 손끝이 조심스럽고 고개를 끄덕일 때도 천천히 움직이죠. 그 모든 동작이 절제된 섹시함으로 다가옵니다. 이런 느릿한 말투는 특히 중장년 여성에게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말의 양보다 말의 진심을 더 잘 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천천한 말투에서 배려와 존중이 느껴지고 말끝마다 상대를 중심에 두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전해지기 때문이죠. 여러분 곁에도 그런 사람이 있나요? 말은 많지 않지만 그 사람이 말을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집중하게 되는 사람. 그 느린 말투 속에 담긴 확신과 매력, 그게 바로 중년 여성이 빠질 수밖에 없는 남자의 언어입니다. 8. 나만 알고 싶은 조용한 다정함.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은 큰 말이나 드라마틱한 행동보다 작은 배려에서 더 크게 다가옵니다. 특히 겉으로는 무심해 보이지만 조용히 다정한 사람이 곁에 있다면 우리는 어느 순간 이 사람, 나만 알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53세 조 여사님은 요즘 자주 연락하게 된 남자 사람 친구가 있다고 해요. 그는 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녀가 필요할 때만 연락을 합니다. 어느 날 몸이 안 좋다고 말하자 다음날 아무 말 없이 따뜻한 생강차가 담긴 보온병이 문 앞에 놓여 있었죠. 그 어떤 말보다 그 조용한 다정함이 더 크게 가슴을 울렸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은 말로 사랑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대신 일상 속 아주 작은 행동으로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요를 보여줍니다. 휴대폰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했던 걸 기억해 보조 배터리를 챙겨주고 춥다던 말을 잊지 않고 따뜻한 스카프를 건네는 그 조용한 관심.
그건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관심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다정함을 아무에게나 나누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조용한 사람이 나에게만 특별하게 다가올 때 우리는 자신이 선택된 존재라는 묘한 자긍심과 함께 그 사람을 더 알고 싶고 더 가까이 두고 싶어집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는 이런 감정이 유일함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유일함이야말로 관계의 가장 강력한 끌림이 되죠. 겉으로는 평범하지만 함께 있는 시간마다 느껴지는 깊은 배려와 안정감. 그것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점점 더 그 사람을 향해 마음을 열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곁에도 그런 사람이 있지 않나요? 누구에게도 쉽게 드러나지 않는 다정함을 나에게만 보여주는 사람. 그 조용한 따뜻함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인 유혹인지도 모릅니다. 9. 말 한마디 없이도 안심되는 존재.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가장 깊은 신뢰는 아무 말 없이도 편안해지는 순간에 생깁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화려한 말보다 그냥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더 큰 위로가 되죠. 바로 그 존재만으로도 마음이 놓이는 남자, 그런 사람에게 우리는 서서히 그리고 깊이 빠져듭니다. 인천에 사는 56세 김 여사님은 주말마다 같이 등산을 다니는 남자와 이런 감정을 경험하고 있다고 해요. 처음엔 말수도 적고 무뚝뚝한 성격이라 크게 관심이 없었지만 힘든 오르막길에서 항상 그녀의 속도에 맞춰 걸어주고 말 없이도 물 한 병을 건네주는 그의 모습에서 이상한 신뢰감이 쌓여갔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굳이 말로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함께 걷고 함께 머물고 함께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괜찮아, 너 혼자 아니야 라는 말을 전하죠. 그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내려앉고 긴장이 풀리게 됩니다. 이런 남자는 보통 자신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튀는 행동을 하지 않고 자신의 존재를 조용히 묻어두죠. 하지만 곁에 있는 사람은 압니다. 그 사람의 존재감이 얼마나 단단하고 따뜻한지를요. 이성 간의 관계에서도 이런 존재는 특별합니다. 설레게 하지는 않아도 자꾸 생각나고 멀어지면 허전하고 가까이 있으면 안정됩니다. 그리고 결국엔 그 어떤 격정적인 감정보다 더 깊이 오래 남는 사람으로 자리 잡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사람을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말을 많이 하지 않지만 그 사람 옆에 있으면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 그게 바로 나도 모르게 마음을 맡기게 되는 진짜 의지할 수 있는 남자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중년 여성이 빠져들 수밖에 없는 남자의 특징 9가지를 통해 우리가 흔히 지나치기 쉬운 작은 감정의 파동들이 얼마나 깊은 울림을 주는지 다시 한번 느끼셨을 것 같아요. 눈빛 하나, 우연한 스킨십, 느릿한 말투, 입가에 머문 칭찬 한마디. 이 모든 것이 조용히 마음문을 두드리고 마음속 외로움의 틈을 채워주죠. 이 나이대에 더욱 진하고 깊게 다가오는 그 감정의 여운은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서로를 알아가고 싶어지는 마음으로 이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존재는 화려함보다는 말 한마디 없이도 안심되는 따뜻한 존재감이었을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기다렸던 깊은 위로이자 진짜 설렘이죠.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 한켠에 따뜻한 울림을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4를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어떤 작은 순간이 여러분의 심장을 두드렸는지 함께 나눠봐요.